Proverbs chapter 1 verse 16. For their feet rush into sin, they are swift to shed blood. 오늘은 잠언 1장 16절입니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For their 그들의 feet 발, rush는 돌진하다, into 뭐뭇으로, sin 죄. 그래서 for their feet rush into sin, 그들의 발이 죄로 달려갑니다. They 그들, are는 뭐뭐이다, swift 빠르게, 빠르다, to 뭐뭐에게, shed 피를 흘리다. 그래서 blood는 피. 그래서 they are swift 그들은 빠릅니다. To shed blood 피를 흘리게 빠릅니다. 전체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For their feet rush into sin, 그들의 발은 죄를 짓기에 달려가며 they are swift to shed blood 그들은 빠릅니다. To shed blood 피를 흘리기에 빠릅니다. 그래서 잠언 1장 16절에서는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데 빠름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들 불의한 자들, 숨어서 기다리다가 산채로 삼키고 통으로 삼키고 무덤에 내려가는 자가 삼키고 그 빼앗은 것으로 제비 뽑아 나누려는 자들, 그들은 이제 그들의 발이 어디로 갑니까? 발이 죄를 짓는 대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죄를 짓는 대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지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들이 이제 자기 집에 금은보화로 채우려고 남의 것으로 채우려고 하다가 욕심이 장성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의 발은 죄의 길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피를 흘리는데 빠르다고 했습니다. 남의 피를 흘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피에는 생명이 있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무죄한 자의 피를 땅에 흘리면은 그 땅에서 그 피가 부르짖는다고 했습니다. 그 피가 하나님께 호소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피 흘리면은 하나님께서 보수하시고 갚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 그 불의한 자들은 죄를 짓는데 빨리 달려가며 그리고 불의한 자들은 피를 흘리는데 빨리 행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길 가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죄를 짓는 길, 발이 죄를 짓는 길로 가면 되겠습니까? 그 발이 의로운 길, 선한 길, 착한 길로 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피를 흘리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존중하는 길로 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1장 16절을 영어를 해석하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불의한 자들은 그 발이 악으로 달려가고 피를 흘리는데 빠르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의 발은 의로운 길, 선한 길, 착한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피를 흘리는데 빠르는 게 아니고 사람을 살리는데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